이번 시간에는 학교폭력 처분 결정으로 2호 처분, 4호 처분, 학부모 특별교육 5시간의 처분 결정을 받은 사례입니다. 해당 처분 결정은 학폭 우심 의결과 다소 납득할 수 없는 처분 결정을 받았다고 사례 학부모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가해 학생의 입장에서 피해 학생들과 관계나 상호 간의 행동, 평소의 학교 생활, 아직 어린 나이, 직접적인 신체적 폭행 등이 없었던 사항이었습니다. 하지만 최초 학교폭력 신고 이후 학교에서 학생들 조사 내용, 학부모 의견 서면, 증빙자료 제출 등이 미흡한 것으로 판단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경우 학교폭력 사안이 미흡하다고 자체 판단한 것이 3호 처분안으로 받을 수 있었던 처분 결정이 4호 교외 봉사활동 처분을 받을 것으로 보입니다. 학교폭력이 발생하면 반드시 학폭 위참석 시 서면 진술 의견 서면을 정확하게 작성하여 제출함으로써 학교에서 조사한 사항과 다른 내용이 있을 경우 정확하게 소명하여야 하며, 가해 학생일 경우 가해 경위가 오해된 부분이 있거나 상대방 학생이 가해 학생에게 행한 행동이나 언어, SNS 내용 등도 파악해서 증빙 자료로 제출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번 사례처럼 가해 학생이 학폭 위처분 결정이 본인들이 생각한 것보다 더 심각한 상황이라면 반드시 학교폭력 행정심판 청구를 통해서 재결을 받도록 하여야 합니다. 1호부터 3호까지 처분은 저학년의 경우 학생생활기록 부등록이 유예되기에 행정심판을 통해서 한 번의 기회를 반드시 활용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해당 사례자들도 처분 결정에 불복하여 학폭위를 대상으로 행정심판 청구를 하기에 이르렀습니다. 학교폭력은 점점 그 행위가 고도화되고 실제적 폭력 행위보다 심리적 언어적 폭력 행위가 더욱 심화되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 아이가 학교폭력의 가해자, 피해자로 신고되었다면 부모님 혼자서 고민하지 마시고 교사 출신 학교폭력 전문행정사 유앤아이행정사에게 상담하세요. 최선을 다해서 함께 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